안녕하세요. 연혜블리아놀자의 혜인입니다. 오늘은 짠! 저번 시간에 했던 연선이 그 문구점 그 뭐 어쩌고 저쩌고 보셨죠? 여기에 으르나민 C 젤리 이걸로 가지고 놀아보려고 합니다. 자, 그러면 한번 열어볼게요. 와, 흐름. 흐름 진짜 예쁘다. 저기요, 왜 안 나오시니까요? 저기요! 됐다. 이렇게 나오니까 좀 민망하네. 자, 너무 느낌이 좋아요. 이거는 지글리지글리라서 완전 느낌이 좋아가지고 용암솜도 뭐, 뭐, 안 묻어요. 와, 투명하다. 와, 투명 투명 보이시나요? 오. 야, 조금 더. 좋아요. 자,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그럼 다음 영상에 봐요. 안녕. 안녕.